안녕? 너 추리소설 좋아하지? 그럼 내가 누군지 한번 맞춰볼래? 도서관 컴퓨터 확인해봐. 뭐야! 내가 이런 거 환장하는 거 어떻게 알고? 도대체 누가 이런 걸 남긴 거지? 난 네 주변에 있어. 네 주변을 둘러봐. 니은, 리을, 지읒, 디귿, 이응, 지읒? 이게 뭘까? 나랑? 나로? 설마 나를 좀 도와줘.
뭐? 야, 내가 보기엔 불길해. 그냥 찾지 마.
근데 왜 하필 나일까? 도움이라면 선생님도 줄 수 있고 주변에 친한 친구들도 있을 거 아니야.
반장. 우리 반만 해도 일진 많은 거 알잖아. 괜히 휘말리지 말고 우린 조용히 졸업만 하면 돼.
수호랑 노니까 재밌냐고. 아, 재밌었겠지. 야, 내 지갑 돈 채우라 했잖아.
뭐하냐고. 뭐하냐고 진짜로. 어? 정신 안 차려?
만만하지 우리가?
안 차리냐고.
어, 만만하지.
뒤질래?
아, 빡친다.
웃기지 말자.
재밌었냐고. 아, 수호랑 노니까 재밌었겠지. 재밌었어.
뭐? 이서윤?